오늘 성경은 예수님을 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단순하게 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발견을 해서 감격스러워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보라는 이 어휘는 감탄사입니다. 놀라운 것을 발견하고 흥분된 상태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심마니가 깊은 산속을 헤매다가 참 보기 드문 쉽게 보이지 아니하는 산삼을 발견했을 때 온 산이 크게 울리도록 신봤다, 신봤다, 신봤다 라고 크게 외치는 것처럼 예수님을 발견하고 감격스러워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오래전에 예수님을 만났고 오래도록 예수님께 예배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이런 감격스러운 발견, 이런 감격스러운 체험이 얼마나 많이 있으신지요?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시는 것을 발견하고 신봤다라고 크게 외치는 심마니처럼 예수님을 보라고 크게 외쳤던 겁니다. 여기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할 때에 이 나아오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오는 것을 말하지 않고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분명히 무슨 일을 할 것이라는 그런 결심을 가지고 나아오는 것을 여기서 에르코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시는지, 예수님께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무슨 목적을 가지고 오늘 찾아오시는지 발견하게 되면서 여러분께서도 세례 요한처럼 감격스러워하는 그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다가오시는 그 시간, 그 때는 같이 합시다. 무섭고 불안한 때. 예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다가오신 시간은 매우 무서운, 매우 불안한 때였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시간, 날, 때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언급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단어가 뭡니까? 이튿날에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튿날에. 그리고 35절에서도 새로운 단락을 시작하면서 또 이튿날에, 43절에서도 또 새로운 단락을 시작하면서 이튿날에, 그리고 2장으로 넘어가서 2장 1절에서 셋째 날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튿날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왜 이렇게 이튿날이라는 이 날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성경은 중요하게 취급을 할까? 이 말은 첫째 날이 있었다는 겁니다. 첫째 날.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할 때에 이 날, 시간, 때를 아주 중요하게 취급을 하면서 기록을 하는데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이렇게 계속 기록하게 한 것은 첫 번째 날에 뭔가 있었다는 겁니다. 첫째 날에 뭔가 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큰 일이 있고 난 다음 날 이튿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날, 그 첫째 날에 일어난 큰 일은 무슨 일일까? 바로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19절을 한번 찾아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절 말씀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 예루살렘 정치권에서 권력을 잡은 자들이 사람을 보냈다는 겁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보내어서 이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을 협박을 하고 오라는 겁니다. 걸마 그거 길 한번 드리고 오너라 이래 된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이 세례 요한을 길들이고 겁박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 말은 너 누구야? 너는 누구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우리 한글 성경으로는 점잖은 말로 그렇게 기록을 해놓았어요. 점잖은 말로. 너는 누구냐? 네가 세례를 베푸는데 네가 누구이기에 세례를 베푸느냐? 우리 글로는 상당히 점잖하게 신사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원어는 너 누구야?
제가 세상의 말을 좀 빌리겠습니다. 이 새끼 니 뭐야? 죽을래? 이 새끼 어디서 세례를 베풀어? 이런 말을 했다 그 말입니다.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사람 모아놔놓고 예배 드린다 그러고 세례 베풀어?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19절에서 25절까지 너 누구야? 너 뭐야? 너 뭐한 놈이야? 이런 말을 5차례나 반복을 합니다. 처음에 너 누구야? 라고 한 것은 네가 그리스도야? 네가 메시아야? 이렇게 따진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러면 너 뭐야? 네가 엘리야야? 나는 엘리야 아니다. 그러면 네 뭐야? 네가 그 선지자냐? 나는 그 선지자도 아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말하기를 그러면 너 스스로 무엇이냐? 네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사람 모아놓고 세례 베푼다고 그래섰노? 이러면서 지금 막 겁박을 주는 겁니다. 25절에 가서는 또 물어 이르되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라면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네가 뭔데 세례 베푼다고 까불어 산 놈? 패치기 뿔라마. 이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서 세례 요한이 그런데도 또박또박 대답을 잘해요. 대답을 잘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이런 겁박을 당한 세례 요한은 대단히 불안한 겁니다. 어제 그런 일을 겪은 이 세례 요한은 이튿날에 지금 상당히 불안합니다. 어제 왔던 사람들이 또 올까 싶기도 하고 오늘 또 무슨 일이 일어날 낀가 싶어서 두렵고 무섭고 불안한 그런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으로서는 예배드리고 세례 베푸는 이 사명 때문에 목숨이 지금 위태롭습니다. 실제로 오늘 이 본문 이후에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서에서 자취를 감춥니다. 더 이상 요한복음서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결국에 이 세례 요한은 헤롯 왕에게 목이 베임을 당하여 순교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첫째 날 곧 어제의 두려움을 해결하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서 오늘을 맞이하고 있는 인생에게 지금 현재 찾아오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어제 당한 일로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오늘 여전히 그 문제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고난 중에 있는 시간에 이튿날에 같이 합시다. 예수님이 오신다. 예, 오늘 성경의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을 받고 죽으셨을 때 그를 따르던 제자들과 모든 신자들은 그냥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꽁꽁 숨었습니다. 제자들 중에 고향으로 숨어드는 사람들이 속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그 제자들이 숨어 있는 곳에 가셔서 그들에게 용기를 줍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을 그들에게 보여주면서 어떤 고난과 박해가 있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예수님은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으니 너희는 모든 족속에게로 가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예배하고 복음 전하고 주의 일하는 사명 때문에 박해를 받는 두려움이 있는 그 이튿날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마귀의 공격을 받아서 불안한 사람, 삶의 문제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참 아픈 몸이 계속 더하여지기 때문에 불안한 그때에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불안을 잠재우시고 새로운 용기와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오늘 이 세례 요한이 산삼을 발견해서 신봤다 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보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두렵고 무섭고 불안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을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신봤다라고 소리를 온 산이 울리도록 거듭거듭 가장 큰 목소리를 내어서 외치는 사람처럼 오늘 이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라고 외치는 것처럼 여러분도 예수님을 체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다가오시는 그 시간은 같이 합시다. 세례가 시행되는 시간.
예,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신 시간은 세례가 베풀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세례는 죄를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하는 세례였습니다. 마가복음 1장 4절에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게 하는 세례를 전파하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세례 베푸는 시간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예수님이 왜 세례 베푸는 시간에 오셨을까? 그 목적은 세례 받는 사람들의 죄를 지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죄를 알고 그 죄를 고백하고 토해내고 용서받기를 바라면서 세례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세례받는 곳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29절 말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세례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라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어린 양을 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뜻을 지닌 단어가 어린 양이라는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의 역사는 어린 양을 기다리는 역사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과 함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모리아산에 올라갈 때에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제사에 쓸 불과 나무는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의 첫 번째 역사가 어린 양을 찾는 역사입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은 아들에게 여호와께서 준비하셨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아들과 함께 모리아산에 올라가는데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은 어린 양을 준비해 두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 양은 히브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출애굽하게 한 너무나 중요한 어린 양입니다.
출애굽하기 전날 밤에 온 애굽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퍼부어져서 모든 애굽 사람들의 집집마다 다 처음 태어난 장자와 처음 태어난 가축이 죽어나가는 너무나 비참한, 두렵고 무서운, 머리가 쭈삣쭈삣 서는 그런 일이 벌어질 때에 어린 양의 피를 집 대문 기둥과 인방에 발라놓은 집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이 들어가지 아니함으로써 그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바로 어린 양의 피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 조건이, 같이 합시다. 어린 양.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필요 조건이 어린 양입니다. 이 어린 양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린 양으로 시작한 이스라엘, 어린 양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 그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 살면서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나님을 멀찍이 둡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해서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는데, 선지자를 통해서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같이 합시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을 보내어 줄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라는 말을 하면서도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아니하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마치 심봤다라고 하는 것처럼 흥분한 목소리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례받는 사람들의 죄를 지고 가서 처리할 어린 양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 그렇게 외친 겁니다. 여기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할 때 이 지고 가는이라는 이 단어는 현재 분사 단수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제 있었던 일, 2000년 전에 있었던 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에 있는 일로 끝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미래에 되어질 일로 끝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은 같이 합시다. 현재라는 시간에 언제나 지고 가는. 할렐루야. 세례가 베풀어지는 현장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어린 양이 되어서 세례받으면서 회개하는 사람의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은 오늘이라는 시간에, 현재라는 시간에 세례가 베풀어지는 곳에서는 언제나 진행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세례받는 사람의 죄를 지고 가서 깨끗이 처리하기 위해서 어린 양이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곳에 오셔서 그 회개하는 자의 죄를 지고 속죄 제물로, 그 회개하고 세례받는 사람의 죄를 속죄하는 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겁니다. 만약에 세례 현장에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우리의 죄를 지고 가서 처리하시는 어린 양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다면 세례 현장은 물장난에 그치지 않습니다. 물장난일 뿐입니다. 오늘 세례가 베풀어지는데 이 세례 베풀어지는 곳에 어린 양 예수님이 오셔서 세례받는 자의 죄를 지고 가주는 일이 없다면 이거는 그냥 물장난입니다. 물장난. 그러나 어린 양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곳에 오신다면은 그 세례는 단순한 물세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거듭나는 중생의 성령 세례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물세례 현장에 오시는 것은 회개가 단순한 뉘우침이나 세례가 단순한 기분 전환이나 세례가 단순한 위로를 하는 소망을 주는 그런 내용으로 끝나지 않도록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성령의 불로 세례를 주어서 성령 세례를 베풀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는 그런 세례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세례받는 사람에게 오셔서 세례받는 사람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말끔하게 정리하시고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세례를 받으신 여러분, 여러분은 그 세례를 받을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때 잘 깨닫지 못하고 이런 내용을 상세히 몰랐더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는 믿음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기에 분명히 여러분이 세례받는 현장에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여러분의 죄를 지고 가서 처리하신 사실을 굳게 믿고, 그때 그 세례에 예수님이 성령 세례를 부어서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 태어나는 은혜가 있었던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세례받는 여러분들도 그냥 물로 세례받는 하나의 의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친히 이 자리에 오셔서 세례받는 여러분의 죄를 다 지고 가는, 여러분이 받을 죄와 받을 형벌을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다 정리해 주시는, 깨끗하게 처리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세례받음으로 성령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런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세례받은 이후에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고 요한계시록 7장 14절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죄를 용서받게 하는 세례, 성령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이 세상을 지나는 동안에 푸른 풀밭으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진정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세례를 받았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실히 믿습니까? 여러분이 그 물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어 여러분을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진정으로 세례를 받았다면 어린 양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말끔하게 지고 갔습니다. 다 지고 가신 겁니다. 여러분이 받을 심판까지도 다 지고 갔어. 자신이 십자가에서 그 벌을 대신 받아 주신 그 효력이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발생되게 하시고, 성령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예수님을 구주라고 믿고 성령을 보혜사로 의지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배 때문에 불안했습니까?
하나님의 일하는 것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까? 마귀가 여러분을 시험하고 고난을 줄 때 여러분 두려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가 아직도 해결이 안 된 오늘 이튿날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오늘 발견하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 힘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한 1, 2분 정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세례의 현장에 두렵고 무섭고 불안한 곳에 언제나 찾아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 진실로 진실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세례받은 모든 성도들, 오늘 세례받는 주의 자녀들의 모든 죄와 저주와 형벌을 다 지고 가서 깨끗하게 정리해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오늘 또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어린 양 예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셔서 이 세상을 지나는 동안에 언제나 보호자가 되어 주시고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고 축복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세례 현장에 우리 주님 친히 오셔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